1부터 100까지 전부 다 스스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큰 슬럼프가 오더라고요. OIOI도 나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존재이지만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1위는 내가 되어야겠다. 오아이오아이 대표 정예슬입니다. 브랜드를 처음 런칭한 게 지금부터 약 9년 전이거든요. 제가 그 당시에 22살이었죠. 저를 알고 계신 분들은 제가 어린 나이에 성공을 했다고 많이들 생각해 주시는데 벌써 10년째예요. 빨리 시작했을 뿐이지 이 성공이 되게 빠르지는 않았거든요. 계속 어려운 점도 많았고 시행착오도 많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린 나이에 그리고 잘 모르는 경영자였기 때문에 직접 CS 고객센터도 하고 배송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직접 생산도 하고 어떻게 보면 1인 기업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. 정말 쉴 틈 없이 달렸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해외에서 처음 백화점 팝업 스토어를 제안을 받게 됐어요. 너무 중요한 기회이기도 했고 꼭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그 바이어분께서 하루 만에 이제 물건을 받아야 된다라고 요구를 해주셔서 빠른 택배를 활용하더라도 이게 하루 만에 갈 수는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죠. 그때 선택을 한 게 그래, 내가 가야겠다. 캐리어들 한 3개 정도에다가 옷을 전부 다 담고 직접 배달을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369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저도 정말 9년 차에 딱 그런 큰 슬럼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초에 new season을 오픈을 해야 되는 때였는데 그때 교통사고가 났었어요. 이제 몸도 안 좋아졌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면서 다 준비했었던 행사가 무산이 됐었거든요. 거기서 오는 아쉬움과 불안함이 같이 결합이 되어서 이렇게 하다가는 디렉터로서의 정예슬이 아니라 인간 정예슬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주일 정도? <laughs> 네, 일주일 정도 핸드폰을 아예 끄고 계속 사색에 잠기는 시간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저는 일과 삶의 분리가 잘 안 됐었어요. 내 삶은 즉 OIOI라는 생각으로 맹목적으로 되게 열심히 살았었는데 올해 겪은 슬럼프도 그런 부분에서 왔었던 것 같아요. 너무 1부터 100까지 전부 다 스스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몸은 하나인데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거기서 오는 번아웃이었던 것 같은데 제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면서 OIOI도 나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존재이지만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1위는 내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이제 확실하게 마음을 먹은 건 내가 함께하는 친구들을 믿고 맡기자라는 마음으로 지금은 정말 많이 믿고 맡기면서 멀리서 좀 바라보고 있어요. 우선순위가 바뀌면서 오히려 열정도 더 생겼고요. 일을 하면서 더 재미가 생겼었던 것 같아요. 인간 정예슬일 때와 디렉터 정예슬일 때가 분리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.
요즘에 생긴 건데 캠핑을 <laughs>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예전에는 시끌벅적한 곳을 가는 것도 되게 좋아했고 많이 돌아다니는 걸 좋아했었는데 나의 여가 시간에는 정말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결정을 해야 되고 많은 생각들을 해야 됐었는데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아무 결정을 안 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정말 맑아지는 거예요. 그렇게 멍 때리는 시간들이 나한테 되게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주말이 되면 뭐 가까운 집 앞에서 간단하게 뭐 해먹을 펴놓고 누워 있는다던가 좀 그런 취미가 생겼던 것 같아요. 한번 사색을 즐기고 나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, 명예를 얻는 거, 매일 노는 거, 이게 행복한가? 라는 생각을 제 슬럼프 기간 때 가장 많이 했었는데요. 그때 내린 결론은 답은 없다 였거든요. 매일매일 사소하게 지나치는 순간들을 즐겁게 보내는 것, 그게 행복 아닌가? 매일매일 일하는 이 순간들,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랑 만나는 시간들, 뭐 집에 가서 밥을 먹는 시간들, 주말에 열심히 쉬는 시간들, 그런 순간들을 좀 즐기는 거가 모아졌을 때 아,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았구나 라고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?